이사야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의 전반부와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의 후반부로 나뉘어집니다. 전반부와 후반부의 큰 차이는 예루살렘의 멸망에 있습니다. 전반부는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 하나님을 떠난 자들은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심판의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고, 후반부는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죄 가운데에서 멸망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기회를 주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위로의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후반부, 즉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심판을 받고 멸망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는 하나님이 이르신 세 가지 말씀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이르신 말씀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멸망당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하나님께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은 위로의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의 침략을 받고 노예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자유를 빼앗기고 갖은 고역과 노역 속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자유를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멸망하게 된 것은 죄의 문제를, 멸망하게 된 죄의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하시며 위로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금광의 성도 여러분, 혹시 인생의 어려움과 실수로 인한 난관에 처해 계십니까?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품으시고 위로하시기 원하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죄악의 구렁텅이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위로와 구원의 계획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이르신 말씀 육 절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두 번째로 하나님이 이르신 말씀은 모든 육체는 풀이라는 것입니다. 풀은 잠깐 났다가 시들어 버립니다. 유한하고 연약한 육체를 빗대어 비유하신 것이 바로 풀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연약함 속에서 매일 넘어지고 실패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낭망하지 않은 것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은 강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이르시는 말씀이 구 절에 등장하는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의지하고 살아가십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능력과 소유를 의지하십니까? 그것은 풀과 같은 존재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렇기에 성경이 외치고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인생을 볼 때는 소망이 없고 이 사회를 볼 때는 갑갑하고 나의 모습을 볼 때는 좌절이 될지라도 그럼에도 우리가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위로하시기로 작정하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강하시고 영원하신 우리 아버지 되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금광의 성도 여러분, 나를 바라보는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시기 바랍니다. 상황을 바라보며 낭망하던 시선을 돌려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며 강한 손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회복시키시고 위로하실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담대히 승리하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